네.
안 떨렸는데 <laughs> 설명 듣다가 보니까 떨리, 떨리기 시작했어.
네. 네. 번호판이 이제 봉인이 없어졌습니다. 옵션은 네, 블랙박스 이 채널, 앞에 카메라 같은 경우는 네, 헤드라이트 아랫부분에 위치해 있고요. 뒤에 카메라는 네, 테일라이트 윗부분에 장착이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미러 연장 킷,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C타입인 충전, 충전 단자, 네, 까지 됐고요.
네.
그 다음에는 엔진 가드까지 장착이 됐습니다. 네, 이 시트 왼쪽 하단부 보시면 키박스가 있고요.
네.
이 키박스 돌리시면은 메인 시트가 열립니다. 이 안쪽에 블랙박스 모듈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에는 배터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만약에 배터리가 방전나거나 배터리 뭐 교체하시거나 하실 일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왼쪽 키박스에 키를 넣으셔서 돌리신 다음에 메인 시트 열어서 네, 해결하시면 돼요.
네. 네.
네, 차량은 보증기간은 이 년에 이만 킬로미터고요. 무상 점검은 총 두 번 지급이 됩니다. 네, 천 킬로미터 점검, 이천 킬로미터 점검이 있고요. 오실 때마다 뭐 차, 차량 뭐 엔진, 엔진 오일, 오일 필터, 그리고 차량 점검, 진단기 점검까지 다 차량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드리는 점검입니다.
음. 천, 이천, 이렇게 번.
네, 네. 그 뒤에 시트는 다른 차들하고 다르게 따로 안에는 수납 공간이 따로 있진 않고요.
네.
볼트 고정 방식입니다. 따로 빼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네.
어, 반-, 반대쪽으로 오시면은 차량 설명 잠깐 해드릴게요. 네, 차량 설명 도와드릴게요. 왼쪽은 기어 변속을 해주는 클러치 레버고요.
네.
오른쪽은 앞브레이크 레버.
네.
잡게 되면은 앞에 브레이크만 작동을 합니다.
네.
뭐 왼쪽 페달은 기어 변속 페달이고요. 오른쪽은 리어 브레이크 페달이 위치해 있습니다. 키 on을 하면은 이제 메다기에 이제 세레머니를 하고 이제 연료 펌프가 작동을 하고요. 왼쪽 스위치 같은 경우는 앞에 쌍라이트 버튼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이 버튼 이제 고정식은 아니고요. 그냥 쌍라이트는 이제 버튼 이제 누르는 방식입니다.
네.
그냥.
한 번씩.
네.
네.
그리고 이제 보이는 곳에는 이제 상향등, 하향등, 그 아래는 깜빡이, 왼쪽 누르면 꺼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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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른쪽 다시 누르면 꺼지고요.
네.
맨 아래는 크락션이 있습니다. 이 빨간색은 비상등입니다.
네.
아,
비상등 누르면 고정이 돼서 비상 들어오고요.
네.
한 번 더 누르면은 튀어 올라오면서 꺼집니다.
네.
오른쪽은, 오른쪽 빨간색 같은 경우는 킬 스위치고요.
네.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뒤에 X 표시 보이시죠?
네네.
빨간 버튼 누르면 시동이 꺼집니다. 전기가 아예 꺼지는 건 아니고요. 시동만 꺼집니다.
그러면은 시동 걸어서 운행하다가 나중에 이걸로 꺼요?
네. 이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키를 그냥 돌려서도 되고요.
네, 그냥 키를. 아, 어떤 게 좋은 건 없고요.
네네, 따로 뭐 이걸 쓴다고 해서 더 좋고 이걸 쓴다고 해서 더 나쁘고 막 이런 건 없습니다. 동일합니다. 대신에 이 키를 돌리면은 전원이 차단이 되지만
네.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전원이 차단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시동만 꺼지는 겁니다.
아, 시동만 꺼.
네, 간혹 가다가 이게 버튼 잘못 눌려가지고 어, 시동이 안 걸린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네.
먼저 제일 먼저 확인하실 게 이 부분. 네, 이 부분을 제일 먼저 확인해 주세요.
네.
얼마 전에 제 친구가 주행 중에 뭐 포트홀 같은데 좀 이제 충격이 있는 곳을 지나가다가 흔들리니까 이걸 눌러서 껐나 봐요.
음. 어.
그래서 저한테 어, 뭐 충격 때문에 시동이 오토바이 망가진 것 같다 해서 제가 잠깐 가, 네, 도와주러 간 적이 있거든요.
어.
가니까 이게 눌려 있, 눌려 있더라고요. 시, 시동이 꺼져가지고 시동이 안 걸렸던 거예요.
일단 시동 안 걸리면 이거부터.
네, 제일 먼저 이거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다기를 보시면은 이제 노란불이 이제 시, 시동이 아직 건, 걸지 않은 상태고요.
네.
이 노란불은 엔진 경고등이고요.
네.
이 오른쪽 에이비에스라 적혀 있는 거는 브레이크 경고등입니다.
네.
이 불이 들어와 있을 때는 문제가 있는, 바이크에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거나 전화 주셔서 조치를 받으셔야 되고요.
네.
이 초록불은 뉴트럴불, 예, 중립불이죠.
음. 네.
네, 이게 일 단이 들어가 있으면은 꺼지고요.
네.
다시 중립을 놓으면은 초록불 들어오고, 이 숫자가 적혀 있는 거는 알피엠 게이지고요.
네. 음.
그 아래는 시간, 속도, 그 기어로 적혀 있는 거는 이제 인디케이터, 이제 단수를 알려줍니다. 일, N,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알려주고요.
아, 네.
그 아래는
그러면 운행 중에는 이거 두 개는 꺼져 있어야 되는 거네요.
네, 꺼져 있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전체 총 적산거리가 있고요.
네.
오른쪽은 오일 순환불입니다. 네, 지금은 순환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음.
이 빨간불 역시 시동을 걸면은 꺼져야 됩니다.
아. 아, 저 세 개는 그러면은 꺼져 있어요.
네, 근데 이 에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다른 거는 바로 꺼지는데 에이비에스는 출발하고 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를 내셔야지 꺼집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아래는 이제 연료 게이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음. 네.
네.
안 떨렸는데 <laughs> 설명 듣다가 보니까 떨리, 떨리기 시작.
네. 네. 어, 핸드폰 한번 줘보시겠어요?
아, 네. 아, 이거 뭐 진해?
이제 블랙박스 번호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앱은 바뀌네요.
<coughs> 혹시 아이폰이신가요?
아니요.
아, 안드로이드세요?
네.
네. 이제 블랙박스 이제 확인하실 때 평상시에 이제 키 넣고 키 돌리잖아요.
네네. 네네.
이렇게 해도 정상 작동하고요. 정상으로 자동으로 녹화가 시작됩니다.
네.
이거 키 on하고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사이 지나면은 와이파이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이 자체 와이파이가 활성화가 됩니다.
아, 이거요?
네네. 초기 비밀번호는 Q부터 P까지, Q W E R 쭈쭈쭈쭈 P까지 해주시면 돼요.
음,
블랙박스 자체 와이파이거든요. 예, 블랙박스 보실 때만 이제 이렇게 와이파이 들어가서 예, 하시면 되고요.
네네. 음, 항상 연결하는.
이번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그럼 이제 연결되고 이제 어플을 이제 들어가 주시면은 이제 플러스 이제 처음에 기기 등록이 있어서 플러스 한번 눌러주세요. 네, 연결하기, 연결, 네, 이제 연결됐고요.
네.
실시간 영상 한번 눌러보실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앞에 이제 영상들을
음, 음, 네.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전, 아래 두 번째 전방 카메라 누르시면은 후방 카메라로 바뀝니다.
이거요? 음, 네.
네, 이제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나오고요.
음, 네.
이제 지금 이제 영상을 보여드린 거고요. 잘 작동되는지를 녹, 만약 사고가 나오다 그러시면은 녹화 영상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충격이 있는 영상 같은 경우는 일반이 아니라 충격으로 해서 따로 표시가 됩니다.
음, 음, 네.
한번 볼게요.
그럼 운행 중에는 그냥 자동 녹화되는 거고.
자동 녹화가 됩니다. 네, 정비실에 있을 때 찍, 녹화가 된 거고요.
네. 네. 네.
이제 지금 이렇게 해서 굉장히 빠르고 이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어플을 통해 가지고.
음, 네.
네, 이런 식으로 녹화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다 보시고 나서는 어플 꺼주시고 다시 와이파이 꺼주시고요.
아, 다 꺼야 돼요?
네, 다 보시고 나서는 꺼주셔야죠.
아, 그러면은, 아, 볼 때만.
보실 때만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들어가 있으면 와이파이가 일반 와이파이가 아니라 블랙박스 자체 와이파이라서 핸드폰이 작동이 안 되세요.
음, 네. 아, 네네.
네, 인터넷이 안, 인터넷도 안 되고 다시 껐다가 다 보시고 난 후에 껐다가 다시 켜시면은 또 정상 작동으로 녹화가 됩니다.
음, 음, 네.
어, 핸드폰 이거 한번 맞춰 드릴게요. 이게 한번 맞추면은, 아, 네, 이 정도? 잠시만요. 이제 세팅을 해놓은 다음에 세팅만 해놓으면은 위에서 아래로 껴주시고요.
네. 네.
핸드폰 자체가 여기 벽면에 잘 밀착이 돼야 돼요.
네.
비스듬히 밀착될 경우에는 나중에 타시다가 진동에 의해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항상 잘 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차량은 신차기 때문에 타이어도 그러고 브레이크도 그러고 아직 제 성능을 발휘 못합니다.
네. 네네.
타이어는 코팅이 되어 있기도 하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아직 길이 안 났기 때문에 다 새 거라서 많이 미끄럽습니다. 좌회전 우회전 하실 때 처음에 좀 조심해 주시고 안전거리, 브레이크도 많이 밀리기 때문에 안전거리 확보를 많이 해주세요.
네. 이거 혹시 세차할 때 그냥 물 막 뿌려도 되는 거예요?
네. 어, 뿌리셔도 되는데 고압, 세차장은 좀 고압이잖아요.
네네.
너무 가까이서 뿌리지 마시고요. 좀 거리 두시고, 거리를 두시고 뿌리시면 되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네이키드 차량이기 때문에 노출이 되어 있어요.
멀리. 네. 네.
엔진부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 안에 이제 배선도 들어있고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좀 가급적으로는 센 고압으로 쓰시면 안 돼요.
음, 네네.
거리를 두시면 됩니다.
이 부분만, 이 부분만.
뭐 전체적으로 그렇긴 한데 특히나 이 노출되어 있는 부분 같은 경우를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네.
좀 거리를 두시고 뿌리시면 상관이 없어요.
아, 저기요.
네네네.
아, 점점 <laughs> 심장이 막.
네, 그리고
아, 이거 탈, 타고 갈 수 있겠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바이크 커버 이렇게 있고요.
아, 네네.
바이크 커버 씌우실 때는 타고 오셔서 바로 씌우시는 게 아니라 열이 식은 상태에서 씌우셔야 돼요.
네. 음, 네.
예, 머플러나 이런 게 굉장히 뜨겁기, 엔진이 뜨겁기 때문에 이 닿으면 녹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
네, 항상 타시고 나서 충분히 식은 다음에 예, 씌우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기름 같은 경우는 주유구에 뚜껑이 있습니다. 뚜껑을 여시고 키 넣고 돌리기만 하시면 돼요. 그럼 딸깍하고 열리고요. 기름을 넣, 다 넣은 다음에 닫으실 때는 키를 넣 빼고 뭐 하는 게 아니라 뚜껑을 키가 꽂힌 상태로 딸깍 하면은 되고요.
네. 네. 음,
만약에 키가 안 빠질 경우에는 제대로 안 꽂힌 거예요. 안 닫혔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열어서 다시 한번 해주시면은 잘 닫힐 거예요.
음, 더 세게 눌러봐야 되네.
길들이기 하는 법도 설명서에 적혀 있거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길들이기 칠십육 페이지. 네, 길들이기 같은 경우는 최초 천 킬로미터까지 길들이기 구간이고요.
네.
너무 무리하게 주행, 뭐 급가속이나 급감속이나 막 그런 걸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예, 아까 말한 것처럼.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밖에 나가서 시동, 첫 시동은 이제 예열도 조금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일, 이 분 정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꺼내 드릴 테니까 시동 먼저 걸어주시고요.
네네. 알겠,
그, 그 다음에 헬멧 좀 준비하시면 돼요. 시동 먼저 걸게요. 내린 다음에. 네, 이제 시동 거시고요.
네.
예열 좀 하시고, 예열 하시기 이제 앉으셔서 출발 전에 미러 각도도 한번 맞추시고.
네. 네. 이거 한번 잡으면, 맞추면 잘 안 흔들,
네. 누가 치지 않으면은 잘 고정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뻑뻑하기 때문에.
네.
네, 중립 상태에서는 스탠드가 내려가도 상관없고요.
어, 일단은
만약에 기어가 넣, 일 단에서 일단 넣어 들어갔는데 스탠드 내리면 시동이 꺼집니다.
그냥 놔두려면 한번 당겨봐도 되나요? 한번 당겨봐도 되나요?
네네.
<laughs> 그래, 이거 일 단 넣는 게 밟는 건가요?
<laughs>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위로 올려야 돼요.
지금 중립이고요. 중립은 일 단과 이 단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맨 아래 지금 중립이기 때문에 한 내리시면은 일 단이 되고요.
네.
일 단에서 살짝 올리시면은 중립이 되는 거고, 일 단에서 끝까지 올리시면은 이 단이 되는 겁니다.
네. 아, 네.
그 다음에 계속 올리시면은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네, 알겠습니다.
이거 가와사키 차량 자체가 이렇게 멈춰진 상태에서는 일 단에서 이 단이 변속이 안 돼요.
음, 아, 그래요?
중립에서도 이 단이 안 되고요. 네, 움직이는 상태에서만 이 단이 들어가집니다.
이 단으로 걱정스럽네. <laughs>
앞에 떨어지면, 좀 떨어지면은 출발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그럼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오, 와.
지금 막 식은땀도 많이 나시고 날도 좀 이제 비도 그쳐서 좀 더워지고 있어서 더우실 거예요.
아, 네. 어, 정신없네.
<laughs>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이 바이크에 이제 적응이 됐다 생각할 때 그때 제일 위험하거든요.
네. 아, 네네.
네, 이제 적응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좀 주행을 좀 격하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항상 안전운전 해주셔야 돼요.
어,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어, 사진 한번 찍어도 괜-, 괜찮으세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차량 타시다가도 중간에 뭐 점검 기간 안 돼도 문제 있는 것 같다 싶으면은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
천 킬로미터대 점검 꼭 받으러 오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들을 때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끝.